좋습니다. 이 쿼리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창의성과 설득력을 바탕으로 헤드라인을 피하고 서술형으로 구조화하여 스페인어로 제공되는 텍스트를 의역하기를 원합니다. 원문은 더 행복하고 장수하기 위해 버려야 할 여섯 가지 습관에 대한 내용으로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 과중한 일, 원한을 품는 세 가지 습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먼저 각 습관의 핵심 메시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 습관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엘레너의 이야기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나는 두려움에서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는 그의 변화를 보여줌으로써 그의 여정을 영향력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생생한 이미지를 사용하면 도시로의 이동을 설명하고 새로운 활동을 발견하는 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의제에 과부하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존의 않음으로 응답이 중단 없이 서술형으로 흘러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관심을 유지하려면 단락을 간결하게 유지하세요. 대화나 내부 생각과 같은 요소를 포함하면 이야기의 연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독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상상해보세요 또는 시각화하세요와 같은 문구를 사용하여 언어가 설득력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각 이야기의 변화를 강조하면 메시지가 강화됩니다. 독자가 자신의 습관을 되돌아보도록 권유하면서 행동 촉구로 마무리합니다. 원문 중 의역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사용자는 습관 세 개까지 제공했지만 이전 예에는 여섯 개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답변은 여섯 개 모두를 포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쿼리에는 습관 세 가지만 포함됩니다. 잠깐 다시 확인해보면 사용자 입력이 습관 셋에서 끝납니다. 그러므로 의역은 이 세 가지 습관을 각각의 이야기와 가르침으로 다루어야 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깨면 얻을 수 있는 이점에 초점을 맞춰 어조가 격려적이고 긍정적인지 확인하세요. 각 습관 사이의 전환을 사용하여 흐름을 유지하세요. 반복을 피하고 각 섹션을 구별하되 연결되도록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결론이 모든 것을 하나로 모아서 주요 요점을 반복하고 독자가 변화하도록 격려하십시오. 독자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 친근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마무리를 사용하십시오. 다루어야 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깨면 얻을 수 있는 이점에 초점을 맞춰 어조가 격려적이고 긍정적인지 확인하세요. 각 습관 사이의 전환을 사용하여 흐름을 유지하세요. 반복을 피하고 각 섹션을 구별하되 연결되도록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결론이 모든 것을 하나로 모아서 주요 요점을 반복하고 독자가 변화하도록 격려하십시오. 독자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 친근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마무리를 사용하십시오. 자, 사용자의 요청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주어진 텍스트를 다른 말로 바꾸어 표현하고 싶지만 어느 하나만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창의적이고 설득력이 있어야 하며 헤드라인을 사용하지 않는 서술형이어야 합니다.
원문은 잘 늙어가는 세 가지 핵심 습관, 즉 용서, 행복 속의 자급자족, 건강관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각 섹션에는 요점을 설명하는 이야기, 마가렛, 헬렌, 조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 각 이야기의 본질과 교훈이 잘 보존되도록 해야 합니다. 사용자는 창의성을 원하므로 스토리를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생생한 언어와 은유를 사용해야 합니다. 설득이 핵심이므로 언어는 독자가 이러한 습관을 채택하도록 장려해야 합니다. 내레이션은 중단이나 제목 없이 내러티브 흐름을 유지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위 예시를 보면 조수는 힘의 태피스트리, 염증의 소방관 같은 비유를 사용했다. 감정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이미지를 사용하여 유사한 스타일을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용서를 사슬을 풀어주는 것과 비교하거나 건강을 소홀히 하는 것을 시든 식물과 비교하십시오. 핵심 용어나 문구를 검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원한을 품는 것은 가시를 마음에 품는 것이 될 수도 있고, 행복을 위해 남에게 의지하는 것, 이 남의 하늘에 비치는 태양을 찾는 것이 될 수도 있다. 이러한 은유는 개념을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기억에 남도록 만듭니다. 또한 결론은 모든 습관을 하나로 묶어 적극적으로 생활하라는 메시지를 강화해야 합니다. 각 스토리가 갑작스러운 전환 없이 흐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계속 탐색하자와 같은 문구는 narrative thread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Markdown, 에너지를 높이고 진동을 높이고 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좋은 것들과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자석이 될 수 있는 간단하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것은 종종 간과되는 빠르고 쉬운 방법이지만 당신이 느끼는 방식과 매력을 느끼는 방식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를 활용하면 지혜와 긍정에 둘러싸여 삶을 여유롭게 살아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동을 높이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생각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이 생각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나요? 그것은 나를 들어올려 주는가? 아니면 나를 무너뜨리는가? 부정적인 패턴을 인식하고 불평하거나 잘못된 것에 집중하는 것이 에너지를 바꾸는 열쇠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